안녕하세요, 인물노트입니다. 오늘은 할리우드 여자 스타들의 리즈시절 탑 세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순위는 주관적일 수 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. 칠 위는 카메론 디아즈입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생으로 만 나이 사십칠 세인 카메론 디아즈는 지난 이천십사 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에 짐 캐리 주연의 영화 마스크가 첫 영화 작품이었는데 한 번에 스타 반열에 오릅니다. 육 위는 브룩 쉴즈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생으로 만 나이 오십사 세인 브룩 쉴즈는 팔십 년대 한국 남학생들의 책받침 여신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. 그만큼 독보적인 외모로 인해 모델과 여러 작품에 나섰지만 너무 많은 이미지 소모로 인해 전성기가 일찍 끝났습니다. 오 위는 니콜 키드먼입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생으로 만 나이 오십이 세인 니콜 키드먼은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로 장신이며 호주에서 데뷔해 남다른 연기력과 외모로 인해 할리우드 진출에 성공합니다. 천구백구십 년에 톰 크루즈와 결혼하며 천구백구십 년대 최고의 대표 할리우드 스타 커플이었습니다. 사 위는 케이트 윈슬렛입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생으로 만 나이 마흔네 살인 케이트 윈슬렛은 특히 디카프리오와 함께 출연한 타이타닉에서 여주인공을 연기하며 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. 지금도 다른 스타들에 비해 변하지 않은 외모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나탈리 포트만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만 나이 삼십팔 세인 나탈리 포트만은 열세 살이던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레옹에서 마틸다 역으로 선발되어 할리우드의 신성으로 등극합니다. 현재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소피 마르소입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생 만 나이 오십삼 세로 팔십 년대 구십 년대의 대한민국 청소년들을 사로잡은 배우로 영화 라붐의 장면은 지금도 화제되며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. 일 위는 제니퍼 코넬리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만 나이 사십구 세, 천구백팔십사 년 영화 Once Upon a Time in America의 미소녀로 주목받으며 강한 임팩트를 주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 영화 정오의 열정 등 다양한 작품들을 찍으며 현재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할리우드 여자 스타 리즈시절 탑 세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다음 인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